에? 배달 부업으로 자전거 값을 한 달 만에 뽑는다고요? 가능합니다. 이 엑스티 십 프로와 함께라면. 안녕하세요, 질주 동래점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제품은 벤틀러스사에서 나온 엑스티 십 프로 블랙, 블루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 날도 좋고 부업으로 배달하시는 분이 많은데, 보시다시피 전방 바구니와 후방 rear rack이 기본으로 장착되어져 있어서 완전 배달용으로 최적화된 배달용 딜리버리 전기 오토바이입니다. 그럼 이제 자세히 파헤쳐 보러 가실까요? 네, 일단 배터리는 삼성 이십 암페어 비엠에스 기능이 탑재된 안정적인 배터리인데요. 비엠에스 기능은 이제 과전압, 과충전, 화재 원인이 되는 그런 거를 아, 안정적으로 막아주는 그런 기, 기능입니다. 프레임을 보시면 top tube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고 내리기 정말 쉽습니다. 네, 이게 진짜 배달용으로 나온 큰 장점이죠. 그리고 프레임도 일체형 큰 프레임으로 최대 하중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배달용으로 나온 만큼 뒤에 rear rack, 앞바구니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뒤에 깔끔하고 네, 들어있을 건 다 있는, 네, 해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겁니다. 시마노 칠 단 기어, 그리고 스로틀까지 파스 스로틀 겸용이고요. 이십 인치 사 점 영 팻 타이어, 안정적이고 또 파워 있는 주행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방 서스펜션, 여기는 다르게 고급 자전거에만 쓰는 서스펜션 락 기능도 있는데요. 일단은 레버를 이렇게 서스펜션을 잠궈 주시면 직선거리, 뭐 주행감을 좀 느끼시고 싶을 때는 잠그고 타주시면 서스펜션이 없이 하실 수 있고, 또 gravel한 환경이나 좀 울퉁불퉁한 그런 데는 이제 또 풀고, 이렇게 고급 자전거에만 할 수 있는 그런 락 기능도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제가 <laughs> 카메라를 들고 움직였는데요.
지금 배터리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네, 빨간색 버튼이 있고요. 지금 영이랑 일이 있는데 이 밑으로 내려주시면, 일로 내려주시면 이제 배터리 전원이 들어온 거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따로 키 박스가 없어서 그냥 디스플레이 보시면 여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고요. 여기 플러스 버튼은 파스 단수 올라가고 이렇게 그래프로도 네, 같이 설명이 되고 오 단까지 가능하고요.
일 단에서 영 단까지, 영 단은 이제 모터 힘을 아예 안 받는 자전거와 똑같은, 네, 플러스를 꾹 누르시면 네, 디스플레이에 전등 버튼이 뜨고, 네, 앞에 들어오고 뒤에 후미등도 같이 들어와서 야, 야간에 되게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이제 브레이크를 잡으면 깜빡깜빡, 네, 브레이크 등까지, 이제 뭐 클락션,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파스 스로틀 겸용이기 때문에 파스를 한 일 단, 이 단에서 스로틀을 바로 당기시면 네, 이렇게 나가고요. 정지된 상태에서도 스로틀 당기면 이렇게 오백 와트, 최대 천이백오십 와트까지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힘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파스, 페달링을 통해서 이렇게 네, 모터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볼트가 있는데 이거를 빼시고 충, 충전용 보조 브라켓을 설치한 뒤에 여기 본체 이십 암페어, 보조 이십 암페어, 이렇게 사십 암페어 총 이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그런, 아, 네, 이벤트는 이제 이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같이 이십 암페어를 같이 구매하시면 원래 시중에서 사시려면 한 육십오만 원, 칠십만 원에 구매하실 것을 사십만 원만 더 플러스 하셔서 네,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앞바구니나 rear rack 이런 게 안 달려 나오는 경우가 진짜 많고요. 그리고 달려고 하시면 추가 비용을 내셔야 되는데 이런 거는 기본 제공된다는 점. 그리고 프레임이 다른 거는 top tube가 있는데 이거는 다운 튜브 형식이라서 타고 내리기 정말 간편한 점. 가격은 정말 합리적이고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오백 와트, 이 법적 제한 기준으로 최고의 스펙이면서 가격은 백오십구만 원. 뭐 배달 부업 한 달만 해도 이 자전거 가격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진짜 가성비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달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엑스티 십 벤틀러스 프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일단 부업 배달용으로 하시는 분들이 전기자전거를 하시면 진짜 이거는 강추드리고, 가격도 뭐 백오십구만 원에 이십 암페어를 추가하시면 백구십구만 원, 사십만 원만 더 하시면 이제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색상은 블루, 블랙 두 가지입니다. 이상으로 벤틀러스 엑스티 십 프로 설명을 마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주 동래점이었습니다.